자, 그림에서 L과 M이 평행할 때 X의 값은, 자, L과 M이 평행한데, 자, M과 평행한 선분을 여기에 그려보면, 자, 엇각에 의해서 7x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이제 7x가 되겠죠. 7x. 그럼 9x였기 때문에 요만큼이 이제 2x가 됩니다. 2x. 다시 평행한 선분을 이렇게 연결해 보면 엇각에 의해서 여기가 다시 2x가 되고 요 위에 부분은 이제 3x가 되겠죠. 다시 평행한 선분을 그려보면 엇각에 의해서 이쪽 부분이 이제 3x가 됩니다. 다시 L부터 여기가 2x였죠. 그럼 평행한 선분을 그려보면 엇각에 의해서 이쪽이 2x가 되고 남는 거는 4x. 다시 평행하기 때문에 엇각이 같죠. 이쪽이 4x가 되면서 4x, 3x, 8x를 모두 더하면 180도가 돼야겠죠. 다 더하면 15x이기 때문에 15x는 180도. 10으로 나눠버리면 x도는 이제 12가 돼야겠죠. 따라서 x는 12, 2번이 돼야 됩니다.